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2015년 5월 24일 두 번째 TRPG, ORPG 플레이고요. ORPG project 이름은 third chance로 최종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서드사인이고요. 우선 저번과 같이 하시는 네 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우선 마스터의 시안님이시고요. 그리고 아캄이라는 캐릭터를 맡고 계신 리머님, 그리고 어비시커님은 라딘을, 브루스킹님은 핌님은 지라는 캐릭터를 맡고 있습니다. 그 개인 캐릭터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요. 데이브레이크는 용병이자 백수이자 자연을 사랑하는 마법사 겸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거의 도적 비슷하게 갔고요. 리머님 자기소개, 캐릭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아캄이라는 캐릭터는요. 일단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사진작가라는 컨셉으로 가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사진으로 찍는 걸 좋아해서 사진 반 미치광이인 캐릭터고요. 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 담아놓은 것에 이제 마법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우연히 또 이곳에 넘어오면서 만난 우연히 마법사를 만나서 얻게 된 카메라를 가지고 이제 몬스터, 제가 사진 찍어놓은 몬스터나 사물이나 아니면 사람 그런 것들을 소환해서 전투를 한다거나 위험 회피를 한다거나 하는 컨셉의 캐릭터입니다. 네. 미치광이 캐릭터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변태죠? <laughs>
<laughs> 이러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시커님, 라딘.
예. 제가 맡고 있는 이 라딘이란 캐릭터는 그 리버사이드라는 마을에, 작은 마을에 최고의 술꾼이자 자칭 최고의 술꾼이자 왼쪽 다리를 약간 저는 비밀에 쌓인 술주정뱅이 검사이자 해결사입니다. 다음.
다음, 브루스님.
예, 제가 맡고 있는 지라는 캐릭터는 이 양상과 비슷한 이 수도원에서 자란 호랑이 수인인데요. 여기서 자기가 사고를 치는 바람에 이렇게 나와서 그냥 바람 가는 대로 여행 중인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가 자기가 사고를 쳤던 수도원 사람들에게 쫓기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떡밥이 어떻게 풀릴지는 같이 플레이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스터는 소개할 필요 없겠죠? 소개하실래요?
그래도요.
<laughs>
아, 그렇죠. 할 소개가 없습니다.
<laughs>
전번 영상에 다 갈아넣었어요.
예, 그러면은 바로 저번에 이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전번 영상에서 일행은 거시기 뭐다냐 영주의 기사 일행을 피해서 숲속으로 도망쳤었다가 우리의 호랑이 수인 지가 그쪽으로 가는 것을 끝으로, 그것을 끝으로 끝을 냈었죠, 세션을.
그죠.
네, 그러면 다시 시점을 그쪽으로 돌려서 일단 호랑이 수인 지는 다시 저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다른 세 분은 어떻게 반응하실 건가요? 거기에 대해서?
일단 라딘이 그러면 어깨를 잡고 잠깐 기다려봐. 내 얘기를 듣고 가는 게 어떻겠나 라고 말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그걸 들은 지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쥐는 자리에 잠시 멈춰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래, 무슨 말을 할 건가?
일단 어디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네들 그 영주 얼굴은 기억이 나는가?
일단 젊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 그랬던 것 같아.
자세하게 기억은 나지 않아.
그 영주가 사실은 실제 영주가 자기를 받은 지 얼마나 됐는지 알고 있는가?
글쎄.
모르겠는데.
이 영주는 사실 전 영주인 자기 아버지 이르의 그 자기를, 남자기란 자기를 세습받은 건데 그 아버지가 죽은 지 채 1년이 되지 않았어. 그리고 사실 이 영주가 세 번째 아들이야. 상속권이 없는. 불과 1년 안에 자기 형 둘이 불의의 사고로 사망을 당했지. 그리고 그 일을 도운 게 정체불명의 수도사들이라고 하던데, 그러면서 지를 살짝 쳐다보겠습니다.
쥐 역시 라딘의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말 정말인가?
믿어도 확실한 정보일세. 내가 사실은 이 영주에 대해서 뭔가 다른 일이 있어서 이 영주에 접근했던 건데, 지금 우리 상황을 봤을 때 이 영주가 우리를 함정에 빠뜨린 것 같아.
잠깐, 잠깐, 잠깐. 그럼 이 상황에 나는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 어차피 나의 목적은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신기한 것들을 이 나의 카메라에 담고 돌아다니는 건데, 그렇다면은 굳이 나는 이곳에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난 그럼 따로 빠져서 가겠어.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야. 사실 나도 목숨을 걸면서까지 있을 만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미 오늘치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만약에 원한 관계가 있다거나 혹은 뭐, 너희끼리 풀어야 될 무슨 일이 있다면은, 나는 최대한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럼 내가 제안을 하나씩 해도 될까?
뭐 구미가 당기는 일이라면 얼마든지 들어주지.
그럼 아캄이라고 했지. 자네는 신기한 생물들을 그 카메라라는 것으로 수집하는 모습, 그 모습을 수집하는 게 목적이라고.
그래, 여기는 내가 살던 곳과 다르게 아주 신기한 게 많아. 저기 보이는 저 호랑이도 혼자 걸어다니고 말하고 있질 않는가. 나는 이 모든 것들을 내 카메라에 담기로 했어. 그래서 내가 여행을 떠나고 있던 거고.
그렇다면 우리와 함께 한다면 내가 그 많은 다른 다양한 생물들의 모습을 볼 수 있게 협조하도록 하겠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이 남작은 자기 그 저택 지하에 이상한 생물들을 키우고 있어.
오호호호. 이상한 생물.
지금 이 마을에서 사람들이 시시하고는 있지만 사람들이 연이어 사라지는 일이 있었고 사실 그 일 때문에 나도 여기에 조사를 하러 나온 거였어.
그래, 그런 거란 말이지.
마침 우리와 함께 왔었던 그 모험가들도 그 돈 막대한 보수 때문에 여기까지 흘러 들어왔다가 아마 모두 연행돼서 그 생물들을 위한 실험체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마 우리도 지금 여기서 잡힌다면 같은 실험체가 될 수도 있을 거야.
그래, 그렇단 말이지.
그리고 데이브라고 했나?
아,
데이브 자네는 우리가 약속했던 보수 그걸 다시 되찾고 싶지 않나?
아니, 물론, 그게, 자네가 어떤 소리를 하는지는 알겠는데,
좋아, 그럼 내가 두 배를 약속하지. 내 몫까지 당신에게 주겠어.
아, 사실,
호호호호호호.
아직 잘 모르겠어. 왜냐면, 자네가 방금 그 지하실에 있는 특이한 몬스터라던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만 안 꺼냈어도, 아, 내가 생각을 해봤을 텐데, 어쨌든 간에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목숨이 걸릴 수 있는 일이란 말이지.
좋아, 그렇다면 내 것까지 주겠어. 난 이 일에 아주 흥미가 생기는데 나한테 돈은 딱히 필요 없을 거란 말이거든.
아까 동굴 탐험 보니까 저 친구 이름이 데이브라고 했나? 그래, 그래. 저 친구가 있다면 분명히 우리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좋아. 그러면 난 이 파티에 참가하겠어. 자네도 내 몫을 떼주면 더 훨씬 낫지 않겠나?
그럼 이렇게 하자고. 그 자네가 들고 있는 그 카메라인지 뭔지 내가 좀 볼 수 있을까?
아, 이거 말인가?
아,
자, 여기 있어. 한번 보도록 해.
아니 아니, 연구용으로 말이야. 일이 끝나고 나서.
아, 연구용. 왜, 뭐 때문에 그런 거지?
아니 뭐 내가 굳이 그런 것들을 알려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필요하다면 그 정도의 보수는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 물론 돌려주겠네.
아, 뭐 고장내거나 하지 않는다면 내가 잠깐은 보여주도록 하지.
알겠어. 좋아. 그럼 나도 그 조건이라면 참여를 하지.
알았어.
좋아, 그렇다면 그리고 지, 당신은 어떻게?
나는 뭐 다른 선택이 있나? 같이 가는 수밖에 없지.
그래, 당신이 같이 온다면 당신을 쫓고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한 정체를 밝히는데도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야. 지금 내 생각은 이래. 지금 이 남작이 자기의 부모, 자기 아버지를 만약에 살해한 자라면 지금 그 자기를 박탈하고 국왕께 고해서 그 자기를 박탈하고 그 재산을 어떻게 몰수하고 그 일부분을 아까 데이브한테 약속한 대로 줄 수도 있을 거야.
계속 한번 얘기해 보시지.
지금 이 남작이 아마 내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이 국가 전체를 전복시키기 위한 그런 걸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 말이지.
근데 그런 거라면은 우리가 아니라 왕국군이 나서서 대처를 해야 되는 일 아닌가?
일단은 왕국군의 움직임 위해서도 뭔가 필요한 게 있지 않겠나. 정확한 정황이 있어야 하니까.
뭐 알겠네.
이봐,
일단 쫓기고 있으니까 힘을 합치는 게 맞는 것 같아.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만약에 내가 나온 그 수도원이 그들 뒤와 연결돼 있다면 아마 왕국군도 힘들 거야. 그들은 보통 내기가 아니거든.
뭐 알겠네.
좋아. 그러면 나는 이 파티에 참가를 할 거야. 다른 친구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나는 따라가도록 하지.
자, 그럼 좋아. 우리 네 명이서 활동을 같이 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뭘 해야 될까? <laughs>
일단 그러면 단 두 개 정도로 지금 나뉘는 거죠. 다시 동굴 쪽으로 가거나
그렇죠.
다른 마을에 가서 저번에 말한 것처럼 다른 마을에 가서 정보를 얻거나 성으로 바로 들어가거나 세 가지 정도인 거죠.
네, 세 가지 정도는 아니겠죠. 네.
일단 저희 쪽에 저는 이렇게 해서 생각하거든요. 저희한테 이제 그 전에 왔던 모험가, 그냥 갔던 이제 모험가들은 이제 이쪽 그 기사단에 의해서 연행이 됐고, 예, 저희는 4명이 있었는데 뭐 못 잡았으니까 뭐 현상금이 붙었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아직 우리가 왔던 곳에 대한 정보는 모르니까.
그거를 수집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 일단은 제가 들었던 그 얘기는 그 지하실에 이제 뭔가가 있다, 괴물들을 키우고 있다, 실험하고 있다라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증거를 잡아야지 이제 뭐 국왕 뭐 왕국군에 뭐 보고를 하든가 뭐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일단 그 저택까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겠죠. 그렇죠.
근데 그 들어가는 입구에 경비병들이 서 있다고 저번에 했으니까 어쨌든 간에
많죠.
그 친구들이랑 한번 싸우면서 들어가야 되겠네요. 어쨌건 간에.
뭐 아니면 잠입을 할 수도 있고,
잠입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잠입할 수 있을까요?
뭐 위장을, 아니면 뭐 청소부나 그런 걸로 위장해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하긴 잠입이 다들 있으니까.
방법은 많습니다.
아니면 그 내부 고발자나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지하 감옥에 가본다던가,
아니면 그 왜 비밀 통로 같은 것도 있잖아요. 가끔씩 이렇게 저 지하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비밀 통로.
그쵸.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저한테 물어보시지 말고 길려 만들기를 찾아보신다거나 직접 움직이면서 찾아보시면은 빠를 겁니다.
알겠습니다.
뭐 판정을 통해서 사실이 결정되는 룰이니까요. 네, 그러면은 일단 일행의 의견은 일단 같이 다닌다는 걸로 보인 듯 합니다만, 뭐 일단 근처의 마을에 대해서 알만한 PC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 마을이 어떤 게 있는지, 마을이 있다면 어떤 마을인지,
영주 저택에 있는 마을이겠죠?
거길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옆에 다른 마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음, 아, 이건 캐릭터한테 다 달린 거네요.
그렇죠.
캐릭터마다 다른데 일단 아캄은 안 할 거고
<clears throat> 일단 아캄 방랑자고, 지도 방랑자고, 뭐
라딘이나 전대 그러면
그러면 일단 라딘.
네.
여러분을 고용한 영주가 있는 마을은 일단 뭐 해상 무역, 뭐 강을 통한 무역을 밥줄로 삼는 마을이라고는 했습니다만 구체적으로 마을의 분위기는 어떻나요?
아까 제가 라딘이 얘기했듯이 좀 어두침침한 사람들이 외부인을 좀 꺼리는 분위기에 말을 안 섞으려고 했었어요. 다들 이제 집에 틀어박혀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마을 분위기 자체가 좀 을씨년스럽다고 할까, 사람도 잘 안 보이고 길거리에 거리도 잘.
인스머스네요.
인스머스. 그럼 지.
예.
마을의 분위기는 그렇다고 했었는데 혹시 지는 또 따로 다니면서 마을에 대한 소문을 들은 적이 있나요? 어떤 소문이든.
요즘 거기 그쪽을 돌아다니면서 살기가 굉장히 팍팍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네요.
뭐 살기가 팍팍하다는 이야기를 들었군요. 그렇다면
그러면 이것도 추가죠. 그거 그 실종자가 많이 나왔다.
살기가 팍팍하고 실종자가 많이 나왔다.
예.
아, 저도 이거 추가하고 싶습니다.
네.
그 평소에 볼 수 없었던 그 희귀한 마법 용품들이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했다, 마을에.
그것도 있고. 그러면 더 하죠. 밤에 뭐 이상한 울음소리 같은 동물들, 이상한 처음 들어보지도 못한 동물들의 울음소리 같은 게 또 들리기도 해야다.
한마디로 그냥 뭐 마구리 됐네요.
<laughs>
아, 그리고
야, 그냥 만들어. 그냥 악의 축으로 만들자. <laughs>
쥐떼가 대량으로 도망 나와서 근방에서 쥐들이 안 보인다는 설정도.
음, 딱 그 정도가 좋네요.
예.
예.
음.
무슨 마음굴이 됐어.
<laughs>
우리 왜 받으면서 일하려고 한 거예요?
역시 인스머스.
돈 많이 준대잖아요.
어, 보수가 빵빵하다니까요.
아니, 돈 때문에 그랬어.
전 돈 때문에 그랬죠.
저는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돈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아,
저는 목적의식이 뚜렷해요. <laughs>
도철.
<laughs> 도착.
난 목적의식이 뚜렷해. 다 찍어버릴 거야.
아, 그 다음에 그 변경된 면모나 뭐 상황 면모, 마을 면모, 뭐 구매 면모 그런 거는 요 시트 맨 앞쪽에 골뱅이 돼 있는데 여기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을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캄?
아,
제일 어려운 거. <laughs>
인스머스.
제일 어려운 거.
지금 마을이요?
네, 지금 이거 여러분을 고용한 마을이요.
용산.
아, 용산이라니.
<laughs>
용도
왜 드래곤일, 드래곤일,
용,
<laughs>
용산.
드래곤일 좋네요.
드래곤일.
왜 뭐니?
드래곤일? 그래요. 드래곤일로 합시다.
뭐 그런 뭔가 용에 관련된 전설이 있을 용산. <laughs>
드래곤이
잠깐만, 근데 그 뭐 해상무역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앞에 한강 있어요. <laughs> 노량진 있잖아요, 노량진. <laughs>
어휴, 씨.
노량진.
야, 배사님 수다.
<laughs>
잠시만요.
진짜 드래곤힐이야.
이거를.
드래곤일.
아, 용,
아, 진짜로 드래곤 힐이에요. 거기 그 저기 뭐야 군부대 하나 있잖아요. 미군 부대.
네.
네,
거기에 있는 걔네 호텔 있거든요. 그 안에.
네.
그 호텔 이름이 드래곤 힐 롯지예요.
아, 진짜요?
진짜로 <laughs> 진짜로 용산이에요.
용돈이라.
용언덕. 드래곤 마운틴.
아,
드래곤 힐. 어, 적어놓고 하니까 괜찮네요.
드래곤 힐. 어,
드래곤 힐.
항구 이름은 노량진으로.
야, 드래곤 힐에
이름은 용산인데 동네는 인스머스네요.
얼마
뭐, 요 정도로.
얼마까지 보고 오셨습니까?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 손님? 손님 맞을래요? 이런 거.
<laughs>
그러면 일단 그 마을은 그런데 옆에 다른 마을이 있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만.
음.
뭐, 어디 보자. 라딘. 뭐, 옆에 있는 마을은 어떤 마을이라고 들었었나요?
네, 있던 말요. 음, 음,
대략적으로도 괜찮습니다.
그 곡창지대?
곡창시. 아, 깜짝아. 예, 네.
그러니까 뭐 농사 쪽은
농경을 중심으로 하는 농사를 짓는 마을. 을 짓는 마을. 아니지.
농사를 짓는 마을.
농사를 짓는 마을.
아니면 구덩리일까요?
어, 네?
구덩리?
두동리.
정리.
<laughs>
정리.
어, 그럼 데이브, 당신은 마법사니까 뭔가 주변의 정보에 대해서도 약간은 알고 있을 텐데, 뭐, 이 마을에 마법적인 물건을 사러 갔었던 적이 있다고 칩시다.
네, 네.
그때 느꼈던 마을의 분위기는 어땠었나요?
되게 조용하고 기본적인 물품 외에는 살 수가 그러니까 물건 자체가 굉장히 부족했던 느낌이에요. 대신에 이제 뭐 식료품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많았는데 마법에 관련된 거는 거의 없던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다른 마을, 그 근처에 있는 다른 마을 그거 하는 거죠?
네, 다른 마을.
드래곤힐 말고.
네,
용돈 말고.
두덕리.
두덕님.
덕타운.
그럼 지,
예.
뭔가,
투덕.
아니, 지랜다. 죄송합니다. 아캄, 이 마을에 대한 다른 소문은 들은 적 없나요? 돌아다니면서?
요새 이주자가 조금씩 생기고 있다고.
아, 연마을, 용덕, 영산, 아니, 드래곤 힐에서 두덕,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 마을에 사람들이 최근 들어서 이사를 조금씩 오기 시작했다 그래요.
한적한 시골 마을에.
네.
그럼 이번에는 막중한 책임을 지에게 넘겨봅시다. 지, 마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어,
더블 힐,
투덕. 우리 두 마리.
투덕,
두덕, 더블,
투덕 빌리지.
<laughs> 두덕, 두덕이로.
더블 덕.
더블, 더블덕입니다.
더블 덕.
더블덕.
이걸로.
더블
마을의 상징은 두 마리 오리입니다. 더블덕.
<laughs>
멋있다.
더블.
더블 덕. 더블 덕.
생각보다 괜찮네요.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 일단 주변 마을에 대한 정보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끼리의 이야기, 뭐 정확히 말하면 제가 끌어내긴 했지만 이야기로 알아낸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러니까 이 관련된, 네, 말씀하세요.
더블덕, 더블덕으로 가서 여기 이쪽으로 들어온 이주자들에게 소문을 한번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그러니까 드래곤 쪽보다는 더블덕이 낫다는 거죠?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RP로.
예,
RP가 좋아요.
아, IP로. 네.
네.
그래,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그러면 이봐 호랑이, 자네가 어쨌든 간에 수도사? 아무튼 자네가 쫓기고 있는 사람들한테 쫓긴다는 건 알겠어. 근데 지금 어차피 성주 성으로 가봤자 거기에는 뭐가 없을 것 같단 말이야. 개죽음이야 지금은. 그러니까 차라리 근처에 있는 마을에 가서 상황이 어떤지부터 본 다음에 준비를 하고 가는 게 아무래도 더 기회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 그쪽으로 가시지.
근처 마을이라. 더블덕 말하는 건가?
아니 뭐 거기도 괜찮고 드래곤에도 괜찮고.
그게 좋은 것 같다, 그래.
그럼 어디로 가는 게 나을래나?
더블덕?
더블덕?
더블덕 술이 맛있지.
술이 맛있나?
그래. 그쪽이 아무래도 조용하니까 우리끼리 얘기하기도 편할 거야.
일단 우리도 쫓기는 몸이 됐을 것 같은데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 더블덕으로 가는 게 찬성일세.
<laughs> 좋아. 그럼 나도 그쪽으로 가는데 찬성하지.
그럼,
그럼 다 같이 더블덕으로 가자고.
그럼 더블덕으로 가는 걸로.
좋아.
큰 길로 가면은 아직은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산길 약간 좀 돌아서 가더라도 약간 험한 길을 택해서 길이 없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더블독에 들어가는 게 어떨까?
난 뭐 상관없네.
뭐, 자네들이 있으니까 나도 상관없지.
마침 내가 야생동물들만 다니는 오솔길들을 안단 말이야.
체력이 없으면.
내가 그쪽으로 안내하지.
괜찮을까?
야생동물들만 다니
너 그 길은 내가 좀 불편한데 말이야. 그런데 말고 그냥 작은 오솔길 같은 거 없나? 산 타기는 좀 그래서 말이야.
아니, 뭐 다리 저는 사람도 가는데 뭐.
아이, <laughs> 아무튼
하긴 어깨에 저런 뿔 같은 거 달고 다니려면 힘들 수도 있겠어.
이게 은근 무겁다고 이게. 아무튼 투덜투덜하면서 갑니다.
산이네요. 안 그래도 배경이 산이야.
두덩리.
<laughs>
두덩리로 가는 걸로.
두덩리로.
그러면 과연 여러분들은 별탈 없이 더블덕까지 가실 수 있는가?
더블덕, 더블덕.
체력 아니면 의지력으로 굴려주세요.
체력이
다 굴리나요? 아니면 대표로 굴리나요?
다 같이 굴려봅시다.
의지로.
한 명, 한 명 죽으면 다 같이 죽는 거예요. 플러스 3, 아, 플러스 2.
플러스 2. 아, 이거 힘든데.
아,
아,
체력,
저는 체력이니까 뭐 2.
2.
저도 체력이라 이.
잠깐만.
저 의지,
오, 이.
저 의지 플러스 2니까 할게요.
의지.
안 될 것 같은데. 1. 됐네.
다 됐네.
다행히도 가는 동안 뭔가 약간 짐승 소리 같은 건 들리긴 들렸지만 별탈 없이 도착했습니다.